이번 주 출범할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에 대구 출신 오선 중진인 주호영 의원이 인선되는 쪽으로 가닥이 잡힌 것으로 칠 일 확인됐습니다. 이날 복수의 여권 관계자들에 따르면 권성동 당대표 직무대행 겸 원내대표가 당내 의원들의 의견을 광범위하게 수렴한 결과 주 의원이 비대위원장을 맡는 방향으로 의견이 모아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당내 최다선 중 한 명인 주 의원은 미래통합당 원내대표와 대표 권한대행을 지내는 등 당 지도부 경험이 있고 계파색이 옅은 점이 강점으로 꼽힙니다. 비상상황인 당을 안정적으로 이끌 수 있는 적임자로 꼽힙니다. 국민의힘이 비상대책위원회 체제 전환을 공식화한 가운데 이준석 대표가 법적 조치를 포함한 강력 대응을 예고하면서 연일 강대강 충돌 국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특히 비대위가 오는 구 일 전국위원회에서 주호영 의원을 위원장으로 가닥이 잡힌 가운데 비대위 공식 출범을 예고한 상황이어서 자동 해임 수순에 반발하는 이 대표와 갈등은 이번 주가 최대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. 칠 일 국민의힘에 따르면 이준석 대표는 가처분 신청 초안을 작성하는 등 법적 대응을 예고 중입니다. 여기에 이 대표 측 지지그룹이 집단 소송이나 토론회 등을 준비하면서 전방위 반격이 예상됩니다. 이미 비대위 출범이 구부 능선을 넘어선 상황에서 이 대표가 상황을 되돌리기보다는 명예회복에 초점을 맞춘 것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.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손다빈입니다.